랄라. 완전 즐거운 날이네. 어? 저거 뭐지? 무슨 차가 있는데? 뭐가 왜 저거? 아이고, 아이고. 어이, 어이! 와, 깜짝아! 누구야? 난 에반이다! 설마, 메카니멀? 맞다. 우와, 신기해. 배틀. 뭐가? 그게 어둠 에반과 배틀해줘. 어? 배틀? 알겠어. 데미원 해줘. 알겠어. 잠깐만, 내가 카드 있는데 어디 있더라? 잠깐만. 어디 있더라? 어디 있더라? 잠깐만. 아, 여기다. 데미 온! 메카니멀 제이미 하자마자 변신 완전 신기해. 너란 나를 데미해줘. 오케이. 과연 이길 수. 마이너 해퍼 어미디 얼음카이 미즈르 샌드. 좋았어. 간다. 쭉. 간다. 차! 고! 이제 넌 내 거야.
그래, 너의 친구가 되어주지.
이렇게 친구가 되었습니다. 끝.